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빼꼼입니다. 아니, 저만의 빼꼼입니다. 네, 오늘은 아, 자랑 좀 하려고요. <laughs> 아, 시내버스를 운전하면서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느끼고 보고 또 그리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 도중에 오늘은 제가 사백사십구 번 노선 경북 경산 금구동에서 출발해서 대구 달성군 가창 대일리까지 운행하는 노선인 사백사십구 번을 운행하였습니다. 이날은 날도 좋고 그리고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 게 그렇게 덥지 않은 날씨에 아주 운행하기 좋은 날씨였습니다. 사백사십구 번 노선은 남부정류장에서 지산동까지 도로 노면이 고르지 못해서 조금 울퉁불퉁한 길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흔들리는 버스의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제 엉덩이는 항상 좌측 우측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버스의 밸런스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범물동과 지산동을 운행할 때는 가급적이면 움푹 파인 곳과 울퉁불퉁한 길을 피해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아쉽게도 고객분께서 뒤에 타고 계시다가 그만 휴대폰에 유심이 툭 땅으로 떨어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모든 시내버스를 운전하시는 분들은 뒤에 상황을 한눈에 파악하기 위해서 룸미러를 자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가끔은 애매한 상황에서 두 눈이 마주치게 되면 조금 당황할 때도 있죠. 아, 가령 코를 판다거나 가령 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운행 중 한 여성 고객님께서 의자 앞뒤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무언가를 찾고 계셨습니다. 울퉁불퉁한 구간을 통과하면서 앞뒤를 왔다 갔다 하시니까 저로서는 안전사고를 대비해서 다음 정거장에 차를 정차하였습니다. 고객님께 다가가니 휴대폰의 유심이 툭 땅으로 떨어지면서 분리가 된 것입니다. 빼꼼은 의자 앞뒤와 그리고 의자 밑쪽을 샅샅이 뒤졌지만 그 작은 유심은 제 눈에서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버스에는 회사를 퇴근하고 학교를 마치고 집으로 가는 승객분들이 조금 계셨습니다. 몇 번을 뒤져보고 찾아봤지만 찾을 수가 없어 결국 고객님께 회차지까지 함께 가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차지에서 육 분 정도의 대기 시간이 있어 그 시간 동안 찾아보았지만 사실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회차지 출발 시간이 다 되어서 고객님께 양해를 구하고 유심 구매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렇게 차는 출발했고 운행하면서 뭔가 아쉬운 마음이 많이 많이 남았던 일이었습니다. 종점에 도착해서 다시 의자 밑을 옆을 살펴보았지만 그 작은 유심은 저의 눈에 보이질 않았습니다.
찜찜한 마음으로 다시 가창까지 가기 위해 차량을 출발하고 열심히 지산동을 통과할 때쯤, 그런데 고객님께서 다시 버스를 타셨습니다. 너무 반가운 나머지 혹시 유심 구매하셨습니까? 라고 여쭈어봤고 네 라고 짧은 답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 도중에 제가 괜한 오지랖을 부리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에 잠깐 조금 멀뚱멀뚱했지만 그래도 빨리 가야 하는 가창 노선을 운행하기 위해서 차량은 출발하였습니다. 그런데 고객분과 함께 같이 오신 친구분도 몇 코스 안 가시고 금방 하차벨을 누르시는 겁니다. 가까운 데 가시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지만 다시 오지랖을 부리기에는 조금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버스 정류장 도착 전 갑자기 고객님께서 저에게 걸어오시는 거였습니다. 유심을 찾아드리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고객님께서는 저에게 지퍼팩 한 상자를 건네주셨습니다. 그 안에는 일회용 마스크가 각각 개별로 포장되어 있는 저에게 너무나 유용하고 좋은 선물을 주시고 가시는 겁니다. 그 고객분을 내려드리고 나서는 운행하는 동안 한참이나 너무 즐거웠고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사백사십구 번을 운행할 때는 혹시나 그분이 타지 않을까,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인사를 건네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항상 많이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는 작을 수 있으나 누구에게는 가장 큰 값진 선물을 받은 건 아닐까 하는 항상 고마운 마음에 오늘도 사백사십구 번 버스가 저는 너무 정겹고 고맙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그 승객분을 보게 되면 저는 너무너무 반갑게 잘 계셨습니까? 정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는 말을 계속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빼꼼의 이만큼 자랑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정직하게 그리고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초보 빼꼼 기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항상 행복하고 즐겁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항상 응원합니다. 잘 되실 거예요. 덕분입니다.